이공이오 LCK 챌린저스 리그 플레이오프 패자조 이 라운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이슬입니다. 자, 오늘 경기 정말 벼랑 끝에서 만난 두 팀이었습니다. 디엔프릭스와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가 맞붙었는데요. 정말 치열한 접전 끝에 역스윕으로 승리했습니다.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피오지 선수들 만나볼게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nosh 선수, Soboro 선수 나와 계십니다. Enosh 선수, 와, 패패 승승승 정말 짜릿할 것 같은데 승리 소감 들어볼까요?
어, 일단은 지면 시즌이 끝나는 거여서 지고 싶지 않았는데 이겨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승리에 거기에 pentakill까지 더해져서 더욱더 기쁜 날인 것 같습니다. Soboro 선수, 와, 마지막 이 사, 오 세트 두 번 연속 피오지까지 오늘 어떠셨을까요?
어, 오늘 그냥 이긴다고 생각하고 와가지고 음, 그냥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오늘 진짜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 장착하고 오셨군요. 좋습니다. 정말 대역전의 역전, 패패 승승승의 주인공 그 첫 번째 히어로 Enosh 선수. 삼 세트 전에는 좀 어떤 얘기를 하면서 팀원들끼리 좀 멘탈 케어를 하셨을까요?
음, 일단 일, 이 세트 둘 다 질 수가 없는 판이라 생각했는데 초반 설계를 저희가 훨씬 준비 잘했다 생각해가지고 근데 둘 다 역전패 당하면서 아 일단 체급은 우리가 확실히 좋은데 멘탈만 잘 잡으면 이길 수 있다 계속 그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멘탈 잡는 게 사실 쉽지 않았을 것 같은 게 사실 지난주 영 대 삼으로 패하면서 좀 설욕이 있었거든요. 오늘 혹시 준비하면서 좀 더 신경 쓴 부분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다 체급이 너무 높은 선수들이라 생각해서 사실 저희 멘탈적으로나 분위기가 좋으면은 질 팀은 없다 생각해가지고 분위기를 좀 집중적으로 끌어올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오늘 분위기가 아마 데이스타 선수의 생일이 또 한몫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Enosh 선수, 데이스타 선수에게 생일 축하한다고 한 말씀 부탁드려요.
일단 지명이 형 너무 우리 팀 하나의 기둥으로서 미드 라이너로서 할 역할 다 해주고 분위기 안 좋을 때도 이렇게 up 시켜줄 때도 많고 너무 도움되는 선수여서 팀에게 고맙고 오늘 생일 축하해.
아, 담백하고 정말 애정이 담긴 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 삼 세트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오브젝트 독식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사십 분의 게임을 끌고 나갔는데요. 그래도 마지막 넥서스 앞에서 이 팀원들이 자야를 생각하며 이뤄낸 한타. 그때 상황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네. 삼 세트 마지막 넥서스 앞에서 자야 pentakill. 그 장면입니다.
어, 일단 이때는 자야가 템이 너무 잘 떴어서 상대가 팔이 짧아서 이즈리얼 쳐대는 각만 조심하면 됐는데 바론을 먹은 상태라 일단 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징수의 총을 올린 게 좀 pentakill에는 먹을 수 있었던 게 좋은, 좋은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팀원분들이 어떻게든 좀 만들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일단 펜타 달라고도 안 했는데 그냥 다들 펜타 펜타 하면서 오히려 더 주고 싶어 해가지고 고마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의 어떤 팀 분위기가 진짜 경기 내적으로도 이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세를 이어서 사 세트까지 끌고 갔습니다. 사 세트 Soboro 선수의 올라프가 나왔습니다. 준비된 픽인 걸까요?
아니요, 준비는 안 했는데 그냥 올라프는 그냥 제가 자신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꺼낼 수 있어가지고 그냥 각이 너무 예뻐 보여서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바로 어제에 이어서 오늘 경기를 준비했기 때문에 아, 이런 깜짝 조커 픽들을 준비했을까 싶었는데 그냥 기존에도 잘했던 픽이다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Soboro 선수가 어떤 솔로 킬에 대한 서력도 오늘 대단히 아주 제대로 갚아줬거든요. 솔로 킬 했을 때 기분 어떠시던가요?
어 근데 그냥 저번 경기 때도 따인 게 거의 다 한 틱으로 따였어가지고 그냥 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오늘은 그냥 제가 컨디션이 조금 더 좋았다 이렇게 그래서 딴 것 같아요.
네. 탑솔로들은 그 솔로 킬 냈을 때 진짜 짜릿하잖아요. 그쵸?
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 세트에서 올라프의 힘을 비롯해서 밀고 들어가는 조합으로 아, 사 세트도 이겨냈습니다. 정말 대단했는데 참 힘이 좋다 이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Soboro 선수. 본인도 좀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냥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냥 팀원들도 그냥 라인전만 잘하고 게임을 못한다고 저한테 많이 뭐라 해가지고.
<laughs> 라인전만 잘하고 게임 못한다고요?
네.
하지만 오늘은 게임도 잘하셨죠, Soboro 선수. 자, 그래서 오 세트까지 끌고 왔습니다. 자, 오 세트에서 일단 아우렐리온 솔이 나왔습니다. Enosh 선수 이것도 역시나 좀 준비된 픽은 아니었던 걸까요?
어, 아우솔은 일단 데이스타 선수가 오늘 출근할 때부터 아우솔 일단 한 판 한 판 할 거다 그렇게 말하면서 와가지고 어 그냥 오 세트 왔네, 아우솔 할게 하면서 바로 자신감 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오. 아, 사실 이게 패패 승승까지 오면은 가, 그 자신감은 누구도 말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꺼낸 카드로 아우솔 좋은 모습도 보여줬고 전체적인 그런 조합 부분에서 사실 상대도 굉장히 안정적이었을 텐데 그런 부담감은 없으셨나요, Enosh 선수?
어, 일단 value가 많이 좋아서 초반 설계 잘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저희가 실수 없이 이런 조합 잡았을 때 잘 굴리는 팀이라 생각해가지고 실수 안 하고 저희 강점 잘 살려서 한타 하면은 질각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 강점을 제대로 보여준 한타가 있었습니다. 바로 전령 앞에서의 한타였는데요. 이때 Soboro 선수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장면이거든요.
어, 이때 약간 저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좀 빠지고 싶었는데 팀원들이 각 좋다고 그냥 보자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몸만 앞으로 가줬는데 알아서 너무 잘해준 것 같아요.
네, 진짜 어, 삼, 사, 오 세트 거의 다 오브젝트 독식에 매번 한타 구도 이런 것들도 잘 짜주면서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승리를 확정 짓게 된 바론 한타도 빼놓을 수가 없겠는데요. Soboro 선수 혼자서 몇 명을 상대했는지 몰라요. <laughs> 그때 팀원들에게 좀 어떤 콜을 하셨을까요?
어, 그냥 이거 바론 치기 전에도 그냥 저 절대 안 죽으니까 그냥 먹고 해도 되고 그냥 바로 싸움 해도 된다 그냥 이런 얘기하고 아지르가 좀 각을 줘가지고 바로 봤던 것 같아요.
네, 그 결과 깔끔하게 상대 다 잡아내면서 결국 게임 마무리까지 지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다음 상대는 디알엑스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좀 시작하는 마음으로 디알엑스, 아, 프로그 선수를 상대하게 될 예정이거든요. 한 말씀 좀 강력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프로그 선수 저랑 라인전 할 때마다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좀 올챙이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진짜 강력했던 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마 보고 있던 프로그 선수도 열의에 불타서 더욱더 멋진 치열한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현장에서 정말 이 오 세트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이 있습니다. Enosh 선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 시즌 삼, 사 라, 삼 라운드부터 제가 새로 들어온 이후로 오프라인 대회를 거의 다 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그동안 계속 꾸준히 와서 응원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힘이 됐고 이렇게 계속 이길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경기도 이겨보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에 조금 마음 아팠던 부분도 얘기해 주셨는데 Enosh 선수 뭐 그래서 살이 빠지고 그런 건 아니죠?
네? 아, 아닙니다.
아니, 살이 많이 빠지셔가지고요.
어, 그냥 운동 쉬면서 많이 했어가지고.
아, 운동으로 빼신 거군요.
네.
<laughs> 건강하게 빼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이제 오늘 승리로 또 한 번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앞으로의 여정에도 강력한 모습 보여주기 바라면서 인터뷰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승리를 거둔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피오지 선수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디엔 프릭스 선수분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자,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꽉 찬 LCK Challengers League 일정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많은 시청과 직관, 응원 부탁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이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